현대 문명을 주도하고 있는 기독교 신앙은 성경을 암송하고 통독하며 공부하며 목사들의 설교만 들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별도로 세계 문명과 더불어 오늘날까지 발전해온 기독교 역사와 사상, 곧 신학을 공부해야 합니다. 기독교 교회사는 기독교가 신앙과 성경만 가지고 되는 종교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항상 이성의 검증을 받으며 말씀을 주어진 상황에 균형 있게 재해석하며 개혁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정신입니다. 그런 개혁 정신이 없으면 전통과 관념의 노예가 되는 우상숭배를 면치 못하게 된다고, 그래서 신학이 필요하다고 이천 년의 기독교 역사는 통렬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기독교 지도자분들께 당부 말씀드립니다. 세상 학문은 이십일 세기 세계 수준급에 있으면서도 자기 신앙을 이해하는 신학의 수준은 십육 세기 유럽의 교회 상황을 넘지 못하는 시대착오적 불균형을 이루면서도 그것을 신앙이라고 내지르는 맹신의 수준에서 벗어나서 신학 공부를 좀 하시길 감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한국교회가, 대한민국이 살 수 있습니다. 서구 교회들이 회개하고 폐기 처분한 낡아빠진 신학을 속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어떻게 이십일 세기 세계를 선도할 다원화된 한국을 이끌어 나갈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이제는 우리가 기독교를 서구적인 한계를 넘어 새천년의 참다운 글로벌 그리스도교로 발전시키는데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준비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교회들을 세워주신 것은 아닐까요? 그러니 여러분, 먼저 글로벌한 다원적 현대사회에서 그리스도인이 됨이 무엇인가에 대해 공부하고 생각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함부로 말하지 말고 깊은 기도 속에 깨달은 바를 그리스도인이 아닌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한국 기독교의 상황은 한국이라는 바다의 과도한 중축으로 평형수를 충분히 채우지 못한 채 운행되고 있는 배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그 배를 세워서 신학의 평형수를 채우고 구조적 안정성을 확보해 놓지 않으면 우리가 지금 아프게 목격하고 있는 바와 같이 한국 기독교의 침몰이라는 비극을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제발 기독교 패권주의 같은 것은 내세우지 말고 자기를 돌아보며 자중하고 모든 종교에서 배우는 겸손한 자세로 임하는 성숙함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지금 한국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한 것은 질적 성장이며 같은 국민으로서의 신뢰받을 수 있는 인격적 성숙함일 것입니다. 산상수훈의 핵심은 모든 이웃을 사랑으로 초대하는 환대이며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것은 나를 버리고 이웃을 위해 섬기는 겸손과 봉사입니다. 한국의 그리스도교 지도자 여러분, 그러니 제발 서구 기독교 우월주의적 선교사 신학의 굴레를 벗어나서 성경과 신앙의 초심으로 돌아가 우리 겨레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큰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성숙한 신학을 가진 지도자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한국교회가 살고 한국이 삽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진실로 우리 교회와 겨레의 소망입니다.